안녕하세요. 헤일리예요. 오늘은 Friday, 금요일입니다. 금요일은 우리가 filling in the blanks, 빈칸을 채우는 문제 유형을 함께 살펴보는 날이죠. 자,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Even in societies that consider religion a central part of their lives, temples, churches, and mosques seem to have blank in the life of the city, at least as far as the distribution in the city and their size and significant relative to other functions are concerned. 라고 나와 있습니다. 굉장히 긴 첫 번째 문장이 등장했네요. 주제입니다. 자, 얘가 왜 주제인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뭐뭐일지라도 라고 나왔어요. 뭐뭐일지라도 라고 나와 있어요. 어떤 사회일지라도 그 사회는 어떤 사회냐 하고 봤더니 consider religion을 그러면 지금 여기에서 얘기해주고 싶은 소재가 하나 등장했어요. 종교라는 소재가 등장했습니다. 종교가 바로 그들의 삶의 중심임에도 불구하고 주제문 나옵니다. Temple, Church and Mosque라는 것은 다 이거 뭐에 대한 예가 되는 거예요? 종교 행위를 할 수 있는 장소에 대한 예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소재를 잡을 수 있는 거는 바로 religious places. 종교 행위를 할 수 있는 그런 장소들. 얘네들은 어떻다라고 지금 나와 있으니까 이 어떻다는 얘가 지금 얘기해주고 싶은 뭐가 되는 거예요? 주제가 되는 거죠. 자, 어떤 주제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In the 특히나 어디에서 on the life of the city. 조건은 달랐어요. 이 religious place들은 어떻다라고 얘기하고 싶은데 그게 어디에서? The city. 도시에서 어떤 영향을 하고 있는지, 어떤 영향력을 갖고 있는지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At least as far as their distribution in the city and their size and significance relative to other functions are concerned 라고 나와 있습니다. 어느 정도까지, 최소한 어느 정도까지 이야기하는 거냐면은 그들이 도시에서 어느 정도 분포되어 있는지, 그리고 그들의 크기와 그들의 중요성, 그게 누구와 비교했을 때 중요한 거예요. 다른 기능들과 비교했을 때의 크기, 사이즈와 중요도에 대해서 한번 얘가 얘기를 해보자 라고 하면서 문단을 열었습니다. 그 다음, As urban populations have grown and movements and functions in cities have become ever more complex and diversified 라고 나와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종속절이 되는 거죠. As를 중심으로 두 개의 문장이 엮여져 있네요. As population have grown and as movements and functions in the city. 첫 번째, 인구 증가했습니다. 두 번째는 그 도심에 있는 움직임과 기능이 굉장히 더 어떻게 된 거예요? 컴플렉스 되고 복잡하고 되게 다양화돼 가면 갈수록 뭐라고 나와요? New modes of working and living has emerged. 새로운 하나의 모드가 나오기 시작했는데 그건 바로 뭐에 대한 모드예요?
일을 하는 것과 삶을 살아가는 방법의 새로운 모드가 탄생하기 시작한 겁니다. 그럼 이때부터 누구의 변화를 지금 얘기해주고 싶은 거예요? 종교가 가지고 있는 거에 대한 변화에 대해서 얘기해주고 싶은 거죠. 다음. While religious belief and practices may rule social norms and public conduct라고 나와 있습니다. 뭐뭐인 반면에 라고 나와 있네요. 종교적인 믿음과 그것의 실천이, 행동이 may rule, 지배합니다. 사회적인 규범과 그리고 공공의 행동을 규범하긴 하지만 바로 뭐라고 나와요? They do not determine, 결정짓진 않는다라고 나와 있어요. Built form or, 잠시만. They do not determine, 결정짓지 않습니다. Built form, 하나의 장소를 만드는 것, 그리고 혹은 spatial structure, 공간을 차지하는 것으로서, 도시의 공간을 차지하는 것으로서 누가 더 이상 역할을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Religion. 그러면 이건 지금 누구랑 연관되고 있는 문장이 되는 거예요? 바로 religious place와 연관이 되어져 있는 거죠. 그러면 저 문장으로 하여금 예전에 비해서 어떤 변화가 생기기 시작한 거예요. 변화가 생기기 시작했는데 공간성도 떨어지고 거기에서 꼭 built form이 돼야 되지 않는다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어요. City가 상승하면 성장하면 성장할수록 the new urban areas and suburban have hardly caught up 이라고 나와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얘기해주는 new urban areas는 바로 뭐의 대표가 되는 거예요? City의 대표가 되는 거고 suburban areas는 누구의 대표가 되는 거예요? 옛날 old style에 대해서 대표가 되는 거니까 얘네들은 서로 caught up, 둘이 서로 잡지 못했다라고 얘기하면은 변화가 됐는데 누가 catch up을 못하고 있는 거예요? 얘가 catch up을 못하고 있다라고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나서 한번 아래 부분 더 보니까 their number of houses of worship with the older central part 이라고 나왔습니다. 그들의 houses of worship이 옛날의 중심 부분과 비교했을 때 상승한다, 하락한다, 하락한다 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는 거죠. 그러면 여기에서 가장 적절하게 우리가 알 수 있는 부분은 바로 1번밖에 없겠죠. Lost their old position. 왜냐? 지금 그들이 hardly caught up 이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오케이. 2번 마지막입니다. It is very sad. 굉장히 슬프대요. That so many children. 그럼 이제 아이들에 대해서 이야기해주고 싶은 문장이네요. So many children. 한 명도 아니고 두 명도 아니고 대부분의 많은 아이들이 hurried along. 빨리 서둘러서 어딘가를 간대요. 애들이 굉장히 서둘러서 어딘가를 가고 and not given time to think about themselves. 그럼 여기에서 지금 문제를 삼고 있는 것 중에 가장 큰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거죠? Not given time to think about themselves가 되겠습니다. 스스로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이 있다, 없다? 없다에 대해서 이야기해주고 있는 겁니다. People say to them when they think that they have been played long enough. 사람들은 그들한테 이야기를 한대요. 무엇이라고 얘기하냐면은 they think, 그냥 그들이 생각하는 거예요. 이하라고 생각을 하는 건데 they have been playing long enough. 걔네들이 충분히 다 놀았다고 생각할 때 이렇게 이야기한다고 합니다. You are no longer a child. You must begin to do something. 너 이제 무언가를 해야 돼 라고 이제 이야기를 한대요. 그러나 but although playing is doing nothing, 노는 것 자체가 아무것도 안 하는 거긴 하지만 이라고 얘가 얘기했어요. You are doing something when you play. 지금 완전 반박했죠? 얘가 얘기해주고 싶은 내용입니다. You are really doing something when you play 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세마이콜론 찍혔어요. You are thinking about yourself. 주제문입니다. 짠! Topic. Many children play in the wrong way. 그러면서 이제 자기 주장을 얘기합니다. 여기서부터 예문의 등장입니다. 많은 아이들이 어떻게 한다? 틀린 방법으로 논다. They make work out of the play 라고 나오죠. 그들은 만듭니다. work를 어디로부터 만드는 거예요? Out of the play. 놀면서 일을 한다 라고 나와 있어요. They not only seem to be doing something, they really are doing something 이라고 나와요. 그네들이 뭔가를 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기도 하지만 그들은 진짜 무언가를 하고 있기는 하대요. 그러면은 얘네들이 얘기하는 이 playing에 대해서 얘는 되게 긍정적으로 얘기하고 있는 거죠. They are 뭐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바로 해결책 나옵니다. imitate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럼 여기서 지금 얘기하는 doing something에 대한 긍정적인 디테일한 예는 바로 imitating, 모방이라고 우리가 볼 수 있겠네요. 그러면 they are think about yourself 해야 되는 건데 think about yourself를 하는 게 아니라 뭘 하고 있다는 거예요? imitate를 하고 있다고 하면서 반대 개념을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주제문 아니에요. 주제문은 바로 이거가 되어야 되는 건데 지금 think about yourself가 아니라 imitate 한다는 건 누군가의 대상이 있다고 얘기를 해주고 있는 거죠. 그리고 그 대상은 바로 어른이 됐습니다. Grow up. 누구를 모방하냐 하고 봤더니 grown up을 모방한다고 합니다. 모방을 하는 대상이 grown up입니다. Around them who are always doing as much instead of little as possible. 그리고 그들은 굉장히 많은 일을 합니다. 뭐 하는 대신에 원래는 이렇게 해야 되는데.
And they are often encouraged to play in this way 라고 나왔어요. 뭐 in this way는 어떤 way예요? 우리 같이 행동해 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By the grown-ups, by the grown-ups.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뭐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얘기하고 있는 they는 children이 되겠고 이 children은 지금 어떤 행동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얘기해 줘야 되는 건데 요 내용이 들어가든지 아니면은 이 내용이 들어가든지 둘 다 같은 내용인 거죠. 그 내용이 들어가야지만 우리가 정답으로 칠 수가 있겠네요. 그렇기 때문에 정답은 1번 They are not learning to be themselves. 주제와 반대의 얘기가 들어가고 있는 문장이 되겠네요. 왜? 주제문은 아까 뭐였죠? They should think about themselves가 주제였는데 이렇게 하지 않고 오히려 뭐 하고 있다? Imitating grown-ups 하고 있는 게 문제다 라고 이야기했기 때문에 그렇죠. Anyway, 정답은 따라서 1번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번 한 주 Everyday hailey Logic을 같이 마쳤고요. Like I said on Monday, we're not gonna do it every week now, once and for all, we're gonna do it every month. 첫 번째 매달 우리가 이제 업데이트를 해서 함께 10문제씩 풀어볼 거예요. 그 중간중간에는 제가 또 다른 강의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릴 테니까 그 강의로 만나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다음 6월 달에 우리 같이 만나요. See you later. Bye bye.